고난주간 아침기도회 셋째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는 사랑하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에게는 자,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아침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향하여 놓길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에 매여 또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과 자신을 낳아주신 어머니 마리아를 연결시켜주고 계십니다. 어머니에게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맡기고 요한에게는 사랑하는 어머니를 맡기고 있습니다. 자간과 행간 사이 세 사람의 깊은 사랑이 녹아져 있음을 느낍니다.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함석헌 선생님의 그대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라는 시구가 떠올려졌습니다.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사랑하는 어머니에게는 제자를 맡기고 제자에게는 사랑하는 어머니를 맡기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만한 한 사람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아침에 나는 누군가에게 그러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는지, 나는 누군가에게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맡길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에게 맡겨진 관계를 이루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혹자들은 이 본문을 효를 다하시는 예수님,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다섯 번째 계명을 이루신 예수님을 묘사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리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효의 관점과는 맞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이 자신을 낳아주신 어머니보다 앞서 죽음을 맞게 되는 상황 그 자체가 그러합니다. 다하지 못한 효를 자신의 제자에게 전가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더욱이 본문 속에는 어머니를 지칭하는 메테르라고 하는 단어와 여자를 뜻하는 구네라는 보통 명사가 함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역 성경은 이를 그대로 살려 여자여 하고 어머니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읽으면 어머니를 낯설게 부르는 예수님이 오히려 우리에게 낯설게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에서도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소식을 전하는 어머니에게 여자여 라고 부르신 적이 있으시죠. 곰곰이 요한복음 전체의 맥락 안에서 어머니를 향한 예수님의 부름의 말을 생각해 보니 예수님께서는 지금 혈육의 관계, 그 이해의 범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때 특별히 여자여 라는 명칭을 사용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와 역사가 이루어질 때 독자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모든 인간적 상식과 관계를 초월하여 일하시는 분이심을 깨닫도록 돕고자 의도적으로 이러한 부름의 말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공관복음서에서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의 본문은 문자적으로든 문맥적으로든 동양적인 효의 관점으로 읽혀질 수 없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오늘의 본문은 새로운 사랑의 관계, 새로운 공동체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이에 둔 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결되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혈연 중심의 가족 관계가 예수 중심의 공동체적 관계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모든 성도들의 관계가 그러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즉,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로에게 맡겨진 관계, 하나됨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 공동체가 다른 인간적인 모임과 조직과 다른 특별함입니다. 거룩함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이 예수로 말미암은 하나됨의 관계를 행동의 언어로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다. 여기서 자기 집으로 번역된 에이스타 이디아라고 하는 표현은 직역하면 자기 자신 안으로 라는 뜻입니다. 누군가를 나의 안으로 맞아들이는 것, 곧 그를 나를 나되게 하는 이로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이 서로 다른 성격, 인품, 기질, 문화, 배경을 가진 우리들을 하나로 연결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로를 자기 집으로, 자기 안으로 맞아들이는 환대와 사랑의 관계가 우리 안에서 새롭게 이루어지고 경험되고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함께 깊이 묵상하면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에게 맡겨진 관계, 서로를 자기 안으로, 자기 집으로 맞아들이는 관계 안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이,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느끼고 경험하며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깨어진 관계를 보듬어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